안녕하세요. 발전소장입니다. 여러분은 지금 유튜브 영상을 시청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혹시 이렇게 영상을 만드는 유튜버 중에 구독자를 제일 많이 가지고 있는 유튜버 이름을 알고 계시나요? 혹시 모르고 계신다면 오늘 영상을 끝까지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그 이야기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그 유튜버가 운영하는 채널 이름은 미스터 비스트입니다. 지금 제가 영상을 제작하고 있는 현재 시점에서 그의 구독자 수는 약 2억 5천만 명입니다. 참고로 구글 본사에서 일정 구독자를 가지고 있는 유튜버가 신청을 하면 집으로 버튼을 보내줍니다. 10만 구독자 실버 버튼, 100만 구독자 골드 버튼, 1000만 구독자 다이아몬드 버튼, 1억 이상 레드 다이아몬드 버튼을 줍니다. 저도 뭐라도 하나 받고 싶습니다. 아무튼 이 짐이라고 불리는 그도 처음에는 저처럼 조밥 유튜버였습니다. 게임 방송, 유명인의 사생활 등을 주제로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던 그는 유튜브 3년차 때 그의 나이 17살 고등학교 2학년 나이에 일상을 제쳐두고 4개의 영상을 촬영하면서 그의 인생이 바뀌기 시작합니다. 그 영상은 바로 6개월, 12개월, 5년, 10년 후 미래의 자신에게 말하는 형식의 영상이었습니다. 6개월 후 촬영 당시 구독자는 8,000명 정도인데 2배 정도인 15,000명 정도의 구독자 수가 되어 있으면 좋겠다. 이 영상이 공개되었을 때 달성하지 못했다면 좀 창피할 것 같다. 뭐 이런 내용이었습니다. 예상하셨겠지만 그 영상이 공개된 당시 구독자 수는 예상을 훨씬 웃도는 20만 명을 초과한 상태였습니다. 이 영상을 전환점으로 그는 계속해서 성장해 나갔고 현재는 수억 달러를 벌어들인 세계 최고의 유튜버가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지미와 비슷한 결과를 얻기 위해 따라할 수 있는 방법이 존재할까요? 당연히 존재합니다. 최근 심리학 연구에서는 미스터 비스트의 놀라운 변화를 아주 간단한 이론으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이 방법을 적용해서 인생을 바꿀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설명드릴 책 퓨처 셀프를 통해 그 방법에 대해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전통적인 심리학 역사에서는 과거에 내가 현재 나를 만든다는 생각이 지배적이었습니다. 우리 흔히 이런 말을 합니다. 이건 내가 과거에 쌓은 업보 때문이다. 관상은 과학이다. 내가 살아온 게 지금 얼굴에 드러나 있는 것이다. 이렇게 바꿀 수 없는 과거를 한탄하며 현실을 사랑하는 분들이 우리의 모습입니다. 그러나 한 심리학자는 기존 심리학 기초에 의문을 제기했습니다. 그들은 과거와 다른 질문을 던지며 무엇이 사람들이 행복하고 성공으로 이끄는지 탐구하기 위해 색다른 유형의 실험을 진행했습니다. 과학기술과 신경과학의 기하학적인 발전으로 다음과 같은 결론이 나왔습니다. 과거와 현재 나의 행동과 삶을 좌우하는 것이 아니라 미래의 내가 현재 행동과 삶을 좌우한다. 인간이 지구의 다른 종과 차별화되는 가장 큰 요소를 꼽을 때 생각하고 사고하고 상상하는 능력을 말합니다. 모든 인간은 이 능력을 이용해서 미래의 나의 모습을 그리고 무언가 행동하려 할 때 미래의 나의 모습이 판단 기준이 되어 최종적으로 어떤 행동을 할지 결정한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내일 아침 9시에 중요한 약속이 있다고 하면 제 시간에 도착한 내 모습을 상상하면서도 동시에 늦잠을 자 도착하지 못했을 때 곤란한 나의 상황을 상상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미래의 내가 되고 싶은 모습, 즉 제 시간에 도착한 내 모습을 상상하며 전날 밤 일찍 잠에 드는 선택을 할 것입니다. 또 다른 예를 들어보자면 세 달 후에 결혼식이 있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비싼 돈을 주고 맞춘 드레스가 있다면 결혼식 당일 드레스가 몸에 맞지 않는 비극을 피하기 위해서 평생 실패했던 다이어트에 성공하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현재 행동과 태도를 좌우하는 것은 과거가 아니라 사실 미래였습니다. 책에서는 이렇게 미래의 나와 강력히 연결하는 것이 바로 인생을 바꾸는 비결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만약 우리 구독자 형님 누님들께서 미래의 나를 구체적으로 상상할 수 있으면 그 힘을 통해 현재 내가 가진 고난과 역경을 이겨낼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조금은 뜬구름 잡는 소리처럼 들리기도 할 것입니다. 혹시 5년 뒤에 우리의 자산이 100억이라고 한번 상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기분이 어떠신가요? 올여름 베트남 다낭으로 여름 휴가 계획을 세우기 시작하는 그 순간부터 비행기표를 예매하고 여행지에 도착하기 전까지 마치 그곳에서 무언가 이미 경험한 것처럼 설레고 들뜬 마음을 갖게 됩니다. 노인복지회관에서 소개팅 주선이 들어왔습니다. 지인으로부터 친구를 소개받은 그 순간부터 소개팅 자리에 갈 때까지 머릿속으로 수많은 시나리오를 그리면서 들뜨고 설레는 마음이 들고 혹시 몰라 이쁜 브라반쭈 세트를 구매해서 사서 입으며 콧노래를 부르기도 할 것입니다. 조금 전 드렸던 질문을 다시 해보겠습니다. 여러분은 5년 후에 100억의 부자가 되었다고 상상했을 때 베트남 다낭으로의 여행 계획을 세울 때만큼의 구체적인 상황이 머릿속에 잘 그려지셨나요? 소개팅에 나가는 설레임에 버금가는 느낌을 받으셨나요? 대부분 그렇지 않았을 것입니다. 맞습니다. 자기 자신도 알고 있는 것입니다. 5년 안에 100억의 자산가가 되는 것이 그다지 현실적이지 않다는 것을 말입니다. 현실적이지 않는 상상은 마음에 동요를 일으키지 않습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쉽게 변하지 못하는 결정적인 이유입니다. 미래의 나의 모습을 구체적으로 상상할 수 있으면 역경과 고난을 이겨낼 힘을 얻고 평소에 잘하지 못했던 행동들도 하게 만들어줍니다. 반대로 이러한 힘이 없다면 제자리에 서 있거나 퇴보하는 하루하루를 보내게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이것을 아는 것과 이렇게 사는 것은 전혀 다른 이야기입니다. 그렇다면 무엇이 우리를 방해하고 있는 걸까요? 어떻게 하면 방해를 극복해낼 수 있을까요? 그것은 바로 시급한 문제와 사소한 문제입니다. 우리는 사회생활이나 가족의 구성원으로 살아가면서 남들에게 다양한 요구를 받게 됩니다. 학교나 회사에 나가게 되고 가족 생일이나 명절에 모여야 합니다. 이렇게 먼 미래의 내 모습을 그리기에는 눈앞에 닥친 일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이런 문제들을 잘 해결하고 나면 우리 에너지는 고갈되고 맙니다. 결국 우리는 앞으로 나아가지 못하는 상태가 됩니다. 이런 악순환을 해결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 생각해야 할 것은 우선순위 정하기입니다. 사람이 하루 동안 사용할 수 있는 에너지는 한계가 있습니다. 우선순위를 냉정하게 따져서 하지 않아도 되는 중요하지 않는 일을 걸러내야 합니다. 그 다음으로 해야 할 것은 거절입니다.
특히 한국 사람들은 거절을 잘 하지 못합니다. 어려서부터 예의 바르게 행동하고 남을 배려하라고 엄청난 가스라이팅을 받으며 성장합니다. 하지만 좋은 사람이 되자고 남들의 부탁을 모두 들어주다 보니 온전한 내 시간을 갖지 못하게 됩니다. 따로 시간을 내서 내가 원하는 나의 모습에 대해 구체적으로 상상하고 나면 그것을 방해하는 모든 것들에 대해 거절할 수 있는 용기를 얻게 되고 무엇을 먼저 해야 하는지 우선순위를 쉽게 정할 수 있게 됩니다. 여러분들 모두 하루하루 눈앞에 놓인 일들과 싸우느라 힘드시겠지만 잠시라도 시간을 내서 내가 진정 원하는 자신의 미래의 모습을 구체적으로 그려보셔야 합니다. 저는 깨끗한 A4 용지를 꺼내서 글로 한번 적어보는 것을 추천합니다. 일기를 써보는 것도 좋습니다. 글로 시각화해서 써보시면 바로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내 스스로의 삶을 알기 전에 세웠던 목표들과 알고 난 후의 목표의 깊이와 밀도가 다르다는 것을 말입니다. 이렇게 방해물들을 제거했다고 끝난 것은 아닙니다. 목표를 구체화하는 과정에서도 꼭 알아야 할 중요한 것들이 있습니다. 그중 하나는 미래의 나는 예상과 다르다는 사실을 아는 것입니다. 사람은 고쳐 쓰는 것이 아니다. 사람은 절대 바뀌지 않는다. 이런 말을 자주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정말 그럴까요? 저의 10년 전 모습은 매일 퇴근 후 술을 마시고 나이트에 가서 부킹을 하는 게 제 삶의 전부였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매일 헬스와 수영을 하고 독서를 하고 글을 쓰고 지금은 유튜브 영상을 제작하고 있습니다. 10년의 세월 동안 대부분의 사람은 환경의 변화를 겪게 되고 환경의 변화는 자신의 관점, 가치관에 아주 많은 영향을 미칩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10년 전 과거와 많이 달라졌음을 알면서도 당연히 미래의 내가 현재와 비슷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상상하기 어려우니까 대충 뭉개고 넘어가는 것입니다. 미래의 나를 구체적으로 상상하기 위해서는 미래의 나를 현재와는 다른 사람이라고 생각해보면 좀 더 객관적으로 접근할 수 있습니다. 용어가 조금 어렵지만 바로 메타인지가 높아야 나의 미래를 자세히 상상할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여기서 메타인지란 자신의 인지 과정에 대하여 한 차원 높은 시각에서 관찰, 발견, 통제하는 정신작용을 이야기합니다. 지금의 내가 미래와 같다고 상상하는 순간 내가 아는 나의 부정적인 모습들이 상상력에 제약을 걸게 되고 우리가 그동안 이야기했던 퓨처 셀프의 강력한 힘이 발휘되기 어려운 상태가 되고 맙니다. 만약 현재 내가 멍청하고 책도 보지 않고 맨날 몸에 안 좋은 음식만 먹고 운동도 하지 않고 그런 사람이라는 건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지금의 나이고 바라는 나의 모습에 갭을 어떻게 메꿀 수 있느냐, 어떻게 해야 미래의 내가 되는 것이냐, 가장 중요한 퓨처 셀프의 마지막 단계, 미래의 내가 되는 구체적인 방법이 몇 가지 있습니다. 미래의 내가 되기 위해 가장 먼저 해야 할 것은 지금 당장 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것을 목표로 정하는 것입니다. 죽음의 수용소라는 책을 보면 강제 수용소에서 죽어나가는 사람들과 끝까지 살아남은 사람들의 이야기가 아주 자세히 나옵니다. 수용소에서 가장 먼저 죽은 사람은 대부분 희망을 잃고 현실에 맞는 삶의 목적을 찾지 못한 사람들이었다고 합니다. 죽음의 수용소에서 저자 빅터 프랭클은 정신과 의사로 매일 죽어나가는 사람들을 조금이라도 줄여보기 위해 사람들에게 다가가 주어진 환경 안에서 기대할 수 있는 목표를 제시해 그들이 정신적으로 무너지지 않게 내적 힘을 얻도록 도왔다고 합니다. 그 스스로도 수용소에서 끌려가기 전부터 쓰고 있던 책을 반드시 완성해야 한다는 사명감을 갖고 있었기 때문에 삶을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희망을 버리지 않을 수 있었다고 합니다. 이 이야기를 통해 얻을 수 있는 교훈은 가진 것에 비해 지나치게 큰 꿈을 꾸게 되면 당장 해야 할 일들은 보이지 않고 희망은 자연스럽게 사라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 순간 퓨처 셀프는 나로부터 떠나가고 다시 남들에게 조종당하는 삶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따라서 현재 자신의 능력과 환경을 정확하게 인지하고 나의 진짜 삶을 살기 위해 실행할 수 있는, 지금 당장 실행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것을 찾아내서 목표로 삼는 것부터 시작해야 합니다. 부자가 되고 싶다면 이미 부를 이룬 사람들의 책을 읽고 그들이 시키는 대로 따라해보는 것입니다. 건강을 얻고 싶다면 매일 조금씩 운동을 하면서 몸에 해로운 음식을 끊고 몸에 좋은 음식을 몸 안으로 넣으면 됩니다. 행복해지고 싶다면 명상을 통해서 부정적인 생각을 없애고 좋은 벗들을 사귀면서 좋은 책을 읽거나 오디오북을 들으면 됩니다. 자신의 현실을 정확히 인지하고 당장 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일이 무엇인지 찾아서 집중적으로 해결해 나가야 합니다. 구체적으로 상상하는 만큼 이뤄낼 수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상상하는 능력은 나를 위해 얼마나 많은 시간을 투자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나의 시간에 얼마나 집중해서 눈앞에 있는 목표들을 헤쳐나갈 수 있느냐가 우리의 인생을 바꿀 퓨처 셀프의 핵심입니다. 매일 눈을 감고 기도를 통해 간절히 바라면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노트에 목표를 100번 적으면 온 우주가 응답하여 내 소원을 들어주는 것이 아닙니다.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 높은 수준의 메타인지를 통해서 아주 밀도 있게 빡세게 하루하루를 살아야 나만의 진정한 삶을 살 수 있고 드디어 변화가 찾아오게 될 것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우리의 좀 더 나은 미래를 위해서 우리가 지금 현실적으로 실행하면 우리의 진정한 삶을 살 수 있다는 이야기를 들려드렸습니다. 여러분, 이제 100세 시대입니다. 지금 내가 매일 조금씩 좋은 생각을 하고 운동을 하고 좋은 음식을 먹고 살아간다면 우리는 10년 뒤에 지금보다 나이는 10살 더 많아지겠지만 지금 현재 모습보다 더 건강해지고 더 긍정적이고 더 여유로운 인생 후반전을 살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은 이 말을 끝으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내일을 위한 최고의 준비는 오늘 최선을 다하는 것이다. 오늘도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고 여러분의 미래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댓글에 발전소장님 덕분에 미래가 한층 밝아졌습니다 라고 남겨주시면 진짜로 밝아질 것입니다.